고등학교 수학 1 이번 시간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호도법을 활용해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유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하죠. 만약 반지름이 R이고 중심각이 세타인 부채꼴이 있다면 부채꼴의 호의 길이 L은 원의 둘레 2파이 R에 중심각 부분만큼만 가져오면 되니 360도분의 세타를 곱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360도는 2파이라고 했죠. 360도 대신에 2파이를 쓰고 같은 것은 약분하면 R세타만 남습니다. 따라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 L은 R세타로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세타는 호도법으로 나타내어진 각입니다. 부채꼴의 넓이 S도 전체 넓이 파이 R 제곱에 세타만큼만 가져오면 되니 360도분의 세타를 곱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역시 360도가 2파이죠. 360도 대신에 2파이를 쓰고 같은 건 약분하고 정리하면 2분의 1 R제곱 세타를 얻습니다. R제곱은 R 곱하기 R이고 R세타는 위에서 L이라고 했으니 여기까지 구할 수 있겠네요. 즉 부채꼴의 넓이 S는 2분의 1 R제곱 세타로도 구할 수 있고 2분의 1 RL로도 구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잠시 화면을 멈추고 화면에 보여지는 문제를 풀어보기 바랍니다. 1번을 같이 풀겠습니다. 호의 길이 L은 R세타로 구할 수 있죠. 반지름의 길이가 10이고 중심각이 3분의 2파이이므로 값을 대입하면 8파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넓이는 2분의 1 R제곱 세타로 구할 수 있다고 했죠. 공식에 값을 대입해서 계산하면 48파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2번입니다. 넓이 18파이는 2분의 1 RL로 구할 수 있고 L은 6파이죠. 6파이를 위식에 대입하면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따라서 R은 6이 되겠네요. 이제 호의 길이를 이용해서 중심각의 크기를 구해봅시다. 호의 길이 6파이는 R세타죠. 위에서 R이 6이라고 했으니 대입하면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고 따라서 세타는 파이가 됩니다. 중심각이 파이인 부채꼴이네요. 3번을 풀겠습니다. 부채꼴 OCD의 넓이는 2분의 1 R제곱 세타로 구할 수 있고 부채꼴 OAB의 넓이도 2분의 1 R제곱 세타로 구할 수 있습니다. 부채 넓이는 부채꼴 OCD의 넓이에서 부채꼴 OAB의 넓이를 빼면 되죠. 위에서 구한 값들을 대입하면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고 같은 것들로 묶으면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제곱차는 합차 공식을 쓰고 계산을 하면 정답은 196파이가 됩니다.